어젯밤 불안한 마음으로 잠들었는데 꿈속에서 이혼이라니. 아침부터 찝찝하고 혹시 안 좋은 일이 생길까 걱정되시나요? 많은 분들이 이혼 꿈을 꾸고 불안감을 느끼곤 합니다. 하지만 꿈은 단순히 미래를 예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무의식이 보내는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혼 꿈에 숨겨진 다양한 의미와 심리적 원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꿈속 상황을 떠올려 보세요. 누구와 이혼했나요? 배우자인가요? 아니면 가족 구성원이나 친구인가요? 꿈속 대상에 따라 꿈의 의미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배우자와의 이혼 꿈은 실제로 관계에 대한 불안감을 반영할 수도 있지만 반드시 부정적인 의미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혼 꿈을 꿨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꿈은 미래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상태를 반영하고 미래를 위한 가능성을 제시하는 도구입니다. 꿈을 통해 자신을 더 잘 이해하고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혼 꿈을 긍정적으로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꿈에서 느꼈던 감정과 생각을 바탕으로 현재 관계에 대한 솔직한 대화를 시도해보세요. 서로의 니즈를 이해하고 관계를 개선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인다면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심리상담 전문가나 꿈 해몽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꿈의 의미를 보다 정확하게 이해하고 심리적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혼자 끙끙 앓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꿈은 단순히 잠자는 동안의 헛된 망상이 아닙니다. 꿈은 우리의 무의식이 보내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이혼 꿈을 통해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 나은 삶을 위한 변화를 이끌어내는 계기로 삼으세요. 꿈은 당신의 잠재력을 일깨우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혼 꿈에 대한 다양한 해석과 심리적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꿈은 당신의 삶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꿈을 통해 자신을 더욱 사랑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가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꿈을 통해 자신을 더욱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이혼 꿈 외에도 궁금한 꿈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꿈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함께 꿈을 해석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요. 마지막으로 꿈 해몽은 개인적인 해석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주세요.
이 영상은 일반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며 전문가의 상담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꿈을 맹신하기보다는 자신을 이해하는 도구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